할렐루야. 많은 사람들이 평안을 추구합니다. 또 행복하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면은 평안하게 살 수 있을까? 어떤 분은 재물을, 권세를, 또 향락, 오락을 그것도 채우지 않을 때는 이민도 가보고 이사도 가보고 집도 또 새롭게 모든 디자인도 이렇게 저렇게 바꿔가면서 노력합니다. 그렇지만은 참 평안은 수여자가 하나님이십니다. 동서남북에서 오는 것도 아니고 우리 어떤 재물에서 오는 것도 결코 권세에서 오는 것은 물론 아닙니다. 한번 따라합시다. 하나님의 계획대로 살아가자. 하나님의 의도대로 행하자. 하나님의 명령대로 순종하자. 바로 여기가 모든 성경의 기본을 우리에게 말씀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계획대로 살아가고 하나님의 의도대로 행하고 하나님 명령대로 순종하면은 항상 하나님께서 신구약 성경에 약속한 모든 것을 여러분에게 주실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차가 아무리 빨리 달리고 싶고 기관차, 객차가 아무리 정비가 잘 돼 있어도 선로에서 이탈되면은 그 차는 정복되고 끌고 가도 마력도 낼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고린도 교회와 오늘 여러분과 저를 통해서 주신 메시지가 있습니다. 어떻게 하면은 그리스도의 은혜와 평강을 누릴 수 있느냐? 그 은혜를 입고 싶은 분들은 아멘 하시기 바랍니다. 자, 여기 세 가지 나타냈습니다. 첫째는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사람이라고 했습니다. 아멘. 자, 고린도 후서 1장 1절, 하나님의 뜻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된 바울과 형제 디모데는 고린도에 있는 하나님의 교회와 온 아가야에 있는 모든 성도에게, 자, 여기 보면은 무엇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뜻으로 말미암아 예수 그리스도의 사도된 바울이 이렇게 저렇게 이제 쭉 고린도 전후서의 명령이 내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모든 것이 하나님의 뜻 안에서 이루어지는 이것이 행복이요 평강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사람들은 자기가 세운 계획과 또 자기에게 어떤 이권과 또 자기의 어떤 신변의 안정과 또 자기에게 주어진 어떤 행복을 추구하면서 그것이 이루어지면 하나님의 뜻이라고 잘못 생각하는 분이 있습니다. 하나님 뜻이 이루어지는 것은 때로는 고난 속에도 이루어집니다.
할렐루야. 또 영광 속에서도 이루어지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중요한 것은 지금 내 뜻이 이루어지느냐, 내 계획대로 되어지느냐, 내 소원대로 성취되느냐, 그런 것에 주파수를 맞추면 안 됩니다. 무엇을 하든지 이것이 하나님의 뜻인가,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인가, 또 하나님의 섭리가 있는 것인가, 그것을 생각하면 반드시 결과는 평강과 행복이 있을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평안이 주어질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은혜가 충만하게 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미국의 어떤 동화 이야기가 있습니다. 아이들이 주고받는 재미있는 이야기예요. 어떤 개미가 이제 사는 마을에 아주 젊은 개미가 결혼을 하게 됐어요. 동화 얘기입니다. 서양에. 그런데 그 자기가 좋아하는 처녀 개미가 큰 아스팔트 도로 쪽편에 살아요. 그런데 그 동경하고 하지만은 만나는 길이 너무 없어가지고 그 아버지 개미가 보니까 참 아들이 너무너무 저쪽 처녀 개미를 사랑하고, 그렇다고 해서 성경 밑장밑질 아니에요. 동화 얘기예요. 처녀 개미가. 그런데 아버지가 그 뜻을 알고, 그러면 내가 만나러 간다고 하니까 큰 지푸라기를 하나 걸머주면서 이거를 지고 가라. 이 개미가 불평이 생긴 거예요. 아니, 걸어가도 아스팔트 건너기가 힘드는데 왜 이것을 큰 지푸라기 긴 거를 지고 가라고 할까? 그러나 아무 불평 없이 그냥 마음속에 말은 안 하고 속으로만 불평하면서 지고 처녀를 만나러 간 거예요. 아스팔트 건너야 되는데 보니까 이게 너무 덥고 하니까 아스팔트가 딱딱 발라져 가지고 너무 구렁텅이가 많은 거예요. 그래서 그래도 건너려고 하다가 그만 잘 못 디뎌가지고 개미가 구렁텅이에 툭 낭떠러지 떨어지게 되는데, 걸머진 개미가 지푸라기가 양쪽에 딱 걸쳐져 가지고 낭떠러지 안 떨어지고 그것을 잘잘잘잘 해가지고 건넜다는 그런 얘기예요. 무슨 얘기냐 하면 우리가 처음에는 얼마나 불평이 되겠습니까? 왜 이 건너가기도 힘드는데 지푸라기를 지고 할까? 아버지 개미는 산전수전을 다 겪어서 다 아는 거예요. 너 그 가면 딱딱 땅 갈라지기만 하는데 가다가 구렁텅이 떨어져서 처녀 만나기 전에 죽음을 먼저 만난다는 것을 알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것을 놓고 이제 사닥다리를 위기상에 하라고 준 거예요. 우리 주님도 마찬가지예요. 때로는 여러분과 내가 원하는 것이 반대로 이루어지고 내가 소망한 것이 안 보이고 그래도 하나님은 다 합력하여 유익하도록 여러분을 역사해 주시고 도와줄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항상 개미 동화 얘기지만은 이 청년 개미가 자기 뜻은 그게 아니었잖아요. 그냥 막 달려가고 싶은데 왜 지파라키를 치고 가는 할까? 그것이 없으면 떨어져서 죽은 거예요. 그래서 우리도 때로는 마찬가지입니다. 왜 이런 근심, 왜 이런 고난, 왜 이런 무거운 멍에, 또 왜 이런 안타까움, 또 이게 왜 힘들게. 여러분 그럴 때가 있으면은요, 읍대에서 주여 뜻을 알게 해주시옵소서. 주여 뜻을 알게 해주시옵소서. 한번 간절하게 한번 기도해 보세요. 그러면 하나님이 깨닫게 해주시고 지혜를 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세상 살 때 하나님은 항상 우리가 주의 뜻을 찾아 나갈 것을 말씀했는데 우리 에베소 5장 17절에도 뭐라고 했습니까? 그러므로 어리석은 자가 되지 말고 오직 주의 뜻이 무엇인가 이해하라. 자, 무엇을 이해하라? 주의 뜻이 무엇인가. 그래서 여러분 매일매일의 생활이 뭐 1월 1일만 계획 세운 거 아니에요. 순간순간마다 어떤 상황에 있어도 주의 뜻이 어디 있습니까? 주님 원하시는 뜻이 무엇입니까? 주여 나에게 무엇을 원하십니까? 여러분들이 주의 뜻을 생각하고 찾으면 거기에서 답이 나와요. 하나님이 어떤 답을 주느냐? 귀에 들려서도 답이 있고 마음으로 깨달아서 답이 있고 하지만 더 큰 답은 결과를 여러분에게 답으로 보여주는 것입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 하나님의 사람들은 항상 현실에서 모든 것이 좌우 성공 실패로 정의를 내려서는 안 됩니다. 멀리 바라보고 또 큰 틀에서 생각하고 우리 무엇이든지 큰 틀에서 생각해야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더 멀리 멀리 하나님 바라보면서 주의 뜻대로 이루어 주시옵소서. 또 시편 기자도 40편 8절에 보면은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주의 뭐 행하기를 뜻 행하기를 뭐 한다고 했습니까? 즐긴다고 했어요. 하나님의 뜻 행하기를 즐긴다고 해요. 내가 안 맞아도 내게 힘이 들어도 전혀 내가 취미가 없는 것도 하나님의 뜻을 즐기면은 좋은 결과가 올 줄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는 무엇이든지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것을 즐거워해야 돼요. 아, 무엇이 하나 생겼다. 그 자체를 보지 말고 내가 지금 하나님의 뜻을 행하고 있다면 여러분들이 만족하고 감사하고 기뻐하시기를 바랍니다. 할렐루야. 자, 그래서 우리가 정말 교회 생활, 가정생활, 직장생활, 개인생활, 또 여러분 가족과 함께 생활, 어떤 공동체든지 나라도 마찬가지예요. 무엇이든지 하나님이 무엇을 원하시는가? 사람들은 헌화하고, 사람들은 뭐 전쟁 평화를 부르짖고, 사람들은 또 부강하고 가난하고 부르짖고 다 아우성치고 있지만은 대하 드라마처럼 주권자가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절대로 하나님의 뜻을 행할 때는 하나님의 축복이 막 쏟아지게 돼 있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역행할 때는 뭐 백발백중으로 겨냥을 했다 할지라도 그것이 무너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사랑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 시청자 여러분, 정말 여러분과 내 생애의 마지막 숨쉴 때까지 주여 뜻대로 행하시옵소서. 따라합시다. 주여 뜻대로 행하시옵소서. 아멘. 하나님의 역사가 함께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예수님도 나더러 주여 주여 한 자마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라고 했잖아요. 어떤 자가 들어간다고 했습니까? 주의 뜻대로 행하는 자가 천국에 들어간다. 마태복음 7장 21절 한 번 더 보십시다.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야 들어가리라. 믿으시면 아멘. 여러분 잘 때려보세요. 천국에 합격해야 됩니다. 네? 뭐 저뿐 아니라 주의 종들의 공동심리예요. 항상 저는 어느 나라, 어느 교회, 어느 교파, 어떤 사람이든지 불문하고 다 서면은 제 마음속에 기도가 주여 여기 있는 분들 한 영혼도 천국에 불합격되지 않게 해주시고 합격하게 해주시옵소서. 천국에 합격해야 돼요. 천국에 합격해야 돼요. 천만 사람들이 다 박수를 쳐도 하나님께서 불합격시키면은 최고의 불행자요. 세상 사람 날 몰라줘도 복음 생각같이 하나님께서 인정해 주신다면은 최고의 합격자. 마지막 날에 여러분 다 우리 천국에 합격하기 위해서도 오늘 본문에 뭐라고 했습니까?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천국에 들어가는 게 아니라 하나님 뜻대로 행하는 자가 들어간다. 우리 모든 것에 항상 주의 뜻을 앞세웁시다. 할렐루야. 그리고 로마서 12장 2절에도 뭐라고 했습니까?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다 무엇을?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항상 우리는 주의 뜻을 분별합시다. 할렐루야. 그런 자에게 은혜와 평강이 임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어떤 자에게 은혜와 평강을 소유할 자가 됩니까? 자, 오늘 본문 2절을 한번 보겠습니다. 고린도후서 1장 2절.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있기를 원하노라. 자, 우리는 어디서부터 누구로부터, 이 대단히 중요해요. 여기 은혜와 평강이 누구에서부터 온다고 했죠? 예, 은혜와 평강이 하나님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임한다 그랬어요. 아멘. 절대로 땅에서 또 좌우 전후에서 또 여러분들의 손발력에 의해서 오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께로부터라는 이 말은 만고불변의 진리입니다. 예? From God이에요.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거예요. 오늘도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평강이 있기를 축원합니다. 그래서 에베소 1장 3절에 뭐라고 했습니까? 찬송하리로다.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서 그리스도 안에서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을 우리에게 주시되. 여기까지 보세요. 자, 누가 이 복을 주느냐? 하나님 아버지께로부터 온다 그래요. 예? 믿습니까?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거기에서부터 오는 것이지 예수 밖에서 오는 것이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제일 안전하고 제일 축복되고 제일 승리하는 비결은 뭐냐? 예수 안에 있는 거예요. 여러분, 배를 탈 때 무슨 생각을 합니까? 저는 배를 타고 가면 오는 느낌이 참 많아요. 아, 이 파도가 치고 먼 대해 항해하는데 인도양, 대서양, 태평양, 막 우리가 어디든지 오대양을 항해할 때도 배에서 떨어지면 죽어요. 아무리 수영을 잘해도 인간의 힘은 한계가 있어요. 그러나 배 안에 있으면 하나 수영하지 못해도 죽지 않아요. 그 이유는 뭐예요? 배가 우리를 지켜줘요. 여러분과 내가 예수 안에 있으면 예수님이 지켜주는 거예요. 여러분 스스로가 여러분 삶을 사는 것이 아니에요. 예수님이 살게 해주시고 예수님이 보호해 주시고 예수님이 지켜주시고 예수님이 인도해 주시고 보장해 주기 때문에 주 안에 있는 나에게 딴 근심이 있어요. 다 같이 주 안에 있는 나에게 딴 근심 있으랴. 거기까지만. 주 안에 있는 나에게 딴 근심 있을 수 없어요. 후리면 집에 가서 또 부르세요. 날마다 그렇게 우리가 살아요.
예? 그래서 우리는 항상 주 안에 있는 이 자체가 여러분과 나에게 행복이요 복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심지어 보세요. 예수 밖에 있는 사람은 죽은 자고 예수 안에 있는 자는 생명을 소유한 자인데 그 예수 안에 있기 때문에 어떤 결과를 말씀했습니까? 바울은 로마서 8장 1절을 이렇게 통해서 나타냈습니다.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희를 해방하였음이니라. 믿으십니까? 믿으시면 아멘 하세요. 예수 안에 있는 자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주님이 다 담당해 주셨어요. 예수 안에 있는 사람만 그렇습니다. 오늘 예수 안에 있으세요? 예수 밖에 뛰어나가면 안 됩니다. 여러분 예배 마치고 막 이렇게 뭐 집회 때는 특별히 막 회개 역사 막 그냥 하나님 앞에 막 생명대 걸고 문제 해결을 위해서 부르짖고 기도하고 막 그냥 수시간 동안 엎드려 기도하고 그러다가 은혜를 받잖아요. 그러면 밖에 나가서 주여 임하소서, 성령이여 임하소서, 주여 함께 하소서 실컷 해놓고 은혜 받고 밖에 나가서 예수님 다음 주일에 만납시다, 안녕히 계세요 하고, 정말 어떤 사람들은요 예수님이 따라오실까 봐 걱정하는 사람이 있어요. 왜? 예배 마치고 이상한 데 가려고, 안 갈 때 가려고, 못할 짓 하려고. 하나님 보시기에 안 되는 일은 우리가 안 해야 돼요. 그런 것은 아예 생각지 말아야 돼요. 어딜 가도 주여 함께 하옵소서. 예수 없는 내 생명은 헛것입니다. 예수 없는 내 사업도 헛것입니다. 예수 없는 사업은 모든 것이 헛된 것입니다. 주여 함께 하옵소서. 신앙에 불이 타야 돼요. 예수님께 불이 타야 돼요. 오늘 얼마나 신앙에 미혹의 창이 많고 유혹의 창이 많고 사탄의 시험이 많고 방해물이 많고 함정이 많고 얼마나 여러분 장벽이 많은지 아세요? 내가 신앙에 불이 붙지 않으면 이론 가지고 세상을 이길 수가 없어요. 불이 타야 됩니다. 신앙에 불이 붙어야 돼요. 그래야 마귀가 무서워해요. 여러분 저 가을에 허수아비를 세워놓습니다. 허수아비. 새들도요 조금 IQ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몰라서 그렇지 어떤 그 동물의 심리학자들 보니까 새들도 저기 허수아비인지 사람인지 분별의 은사가 없으니까 선말들을 보내가지고 위를 한번 탐정하고, 그래도 가만히 있으면 조금 제공을 해서 또 탐정을 하고, 그래도 가만히 있으면 한번 석 스쳐가고 머리도 석 스쳐가고, 그래도 가만히 있으면 그 새들의 방언을 우리가 몰라서 그렇지 가짜다! 응?
막 수십만 새떼들이 와서 막 그냥 쫙 막 머리에도 안고 어깨도 안고 가슴에도 안고. 여러분 보세요. 허수아비에 새들이 콕콕 쫓고 안고 그런 허수아비 있습니다. 거기까지 새들이 얼마나 탐정하고 얼마나 정찰하는지 아세요? 우리가 그들 새끼 몰라서 그렇지 다 기모합니다. 어떤 새는 근처도 안 가고 그 탐정은 아니기 때문에, 어떤 새는 막 허수아비 머리에 어깨에 막 쪼아서 안고 탐정을 했기 때문에, 마귀들도 마찬가지. 이게 진짜인지 가짜인지, 진짜 크리스찬인가 가짜인가 조금씩 시험해 봅니다. 그래도 그냥 맥이 빠져가지고 이렇게 해도 능력도 없고 이렇게 해도 시험 들었다 상처받았다 넘어지는 소리를 하고 그러면 가짜다 해가지고 사탄이 마음껏 사용. 오늘 우리가 예수 닮아야 돼요. 여러분 가정은 십자가의 군병입니다. 십자가의 군병입니다. 주를 위해서 살고 주를 위해서 죽는 거 이상 아무것도 없어요. 그때 하나님이 여러분과 나에게 모든 것을 공급해 주시고 생명의 성령이 우리 가운데 역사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믿으시면 아멘. 우리 끝으로 세 번째는 주님이 주시는 이 참 평강을 소유할 자가 누구냐? 그리스도의 은혜와 평강을 소유할 자는 여기에, 자, 우리 고린도후서 본문을 먼저 보십시다. 1장 3절 다 같이 크게 읽어보세요. 자막에 찬송하리로다. 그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이시요 자비의 아버지시요 모든 위로의 하나님이시며 우리의 모든 환난 중에서 우리를 위로하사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께 받는 위로로서 모든 환난 중에 있는 자들을 능히 위로하게 하시느니라. 할렐루야. 자, 여기 제가 성경 말씀을 이렇게 보다 보니까 위로라는 말이 여기 얼마나 많이 나온지 몰라요. 예? 우리 이 3절 안에도 위로라는 말이 여러 번 나옵니다. 1절, 3절에도 위로의 하나님이, 그 다음 4절에 가서는 우리를 위로하사, 또 내려가서 위로로서 모든 환난에 있는 자들을 또 위로하게 한다. 위로라는 이 컴포트는 자, 하나님의 위로를 말하는데 영문에 보면 the God of the comfort, of comfort, 하나님으로부터 하나님께 있는 위로예요. 우리에게 있는 위로가 아닙니다. 김씨, 박씨, 최씨, 안씨, 한씨, 김씨, 비씨, 인간에게 있는 위로가 아니에요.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위로예요. 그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위로가 이런 가정에 있기를 축원합니다. 우리 마음속에 있기를 축원합니다. 교회에 있기를 축원합니다. 우리나라에 있기를 축원합니다.
사람들이 평강을, 위로를, 안위를, 안전을, 평화를 세계가 오늘까지 아우성치고 유엔이 왜 생겼습니까? 유엔 본부에는 세계 평화를 위해서 매일 머리 짜내고 얘기해도 전쟁은 끊임이 없고 마약, 테러, 폭행, 살인, 사건, 절도 끊임이 없고 기근, 전쟁은 끊임이 없고 왜 그렇습니까? 사람이 해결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만이 해결할 수 있어요. 믿으시면 아멘. 여러분 생애를 누가 주장하십니까? 여러분 오른손 왼손이 아니에요. 하나님이 주장하는 거예요. 여러분 생각도요, 내 생각이 내 거라고 우리가 내 생애를 좌지우지하면 안 됩니다. 우리 생각을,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주님이 주장해 주셔야 돼요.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할렐루야. 여러분 얼굴에 예수의 마음을 품은 자는 똑같은 환난 고통, 똑같은 기근 염병, 똑같은 근심 불안 다 있지만은 예수님의 마음을 품은 사람은 예수님 마음으로 이깁니다. 승리할 수 있어요. 절대로 예수 믿는 집사 되고 군사 되고 장로님 되고 또 우리 전도사 목사님들 되고, 여러분 예수 믿는 사람이 아무리 괴로움이 있어도 화병에 죽으면 안 돼요. 화병에. 난 누가 예수 잘 믿는다고 하던 사람이 화병에 죽었다고 해서 가짜였구나 그랬어요. 따라합시다. 가짜다. 예수 잘 믿는데 왜 화병으로 죽어요? 이겨야지. 예? 저는 우리 대한민국 군대들 여기 마크가 여러 가지 있어요. 그 중에 이기자 부대가 있습니다. 이기자. 난 그거 보면서 한번 눈이 더 떠서 한번 더 봐요. 세상 군대도 이겨야 되는데 십자군병은 이겨야 돼요. 이겨야 됩니다. 절대로 이겨야 돼요. 응? 진다고 하는 개념은 우리 단위에 있어서도 안 됩니다. 우리는 예수 안에만 있으면 무엇이든지 이길 수가 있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믿으시면 아멘. 우리 이사야 66장 13절 보겠습니다. 내 어머니가 자식을 위로함같이 내가 너희를 위로할 것인즉 너희가 예루살렘에서 위로를 받으리니. 자, 여기에 어머니가 자식을 위로하잖아요. 괜찮아, 괜찮아. 아니면 자식들 잘못하고 막 엉덩이 찰싹 차서 패는 엄마는 그 인정머리 없을 뿐 아니라 불인정한 어머니고, 그거는 뭐가 정신이 잘못된 거예요. 아무리 잘못돼도 빌 때는요 용서해 줘야 돼요. 예? 만약에 비는데도 찰싹 때리면은 일평생 걔는 하나님 앞에 회개 안 할지도 몰라요. 회개하다가 얻어 터질까 봐. 용서를 빌 때는 용서해 줘야 돼요. 용서 자체가 위로입니다.
용서 자체가 긍휼입니다. 용서 자체가 자비를 베풀어 주는 거예요. 그래서 정말 여러분들 공동체 생활 쪽에서도 이웃이나 어떤 회사 또 직원들이나 동업자들이나 잘못한 것을 깨달으실 때는 용서해 주는 그런 아름다운 인격이 있기를 축원합니다. 미덕이 있기를 축원합니다. 우리 하나님은요, 용서를 빌 때에 다 용서해 줄 뿐 아니라 위로를 주는 거예요. 심지어 어머니가 자식을 위로함 같이, 우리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위로해 주시고 감싸주고 지켜주고 돌봐 주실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이 지상에서요, 한 도시가 전쟁이 아니고 화재로 전 도시가 불바다가 된 도시가 있어요. 어딘지 아시죠? 시카고입니다. 미국 시카고에 1887년 10월 달에 전 시카고가 다 불바다가 됐습니다. 거기에 누가 살고 있으냐 하면은 세계적인 대목회자의 부흥사인 무디께서 거기 살고 있었어요. 그때는 D.L. 무디가 52개 주를 그냥 안마당 다니면서 하듯이 전 미국에 영향을 끼치고 복음을 전해서 그가 복음 전해가지고 예수 믿은 사람만 통계가 100만 명이 나옵니다. 복음 들은 사람만 5천만이 나와요. D.L. 무디의 설교를 들은 사람이 5천만이고 그 중에 예수를 믿겠다고 앞으로 나온 숫자만 100만 명입니다. 그런데 화재가 났을 때 사방에서 전화가 왔어요. 아, 무디 목사님, 이번 화재에 소실됐다는데 그 무슨 어떻게 했습니까? 그 입고 다니는 의상은요, 다 탔습니다. 목사님, 그 들고 다니는 가방은요, 그것도 탔습니다. 그 안에 있는 모든 서재는요, 그것도 다 탔지요. 아, 다 태웠군요. 그랬더니 안 태운 것이 있습니다. 그 무디가 말한 이 말이요, 이게 많은 사람이 감동을 주고 실질적으로 있었기 때문에 다 탔는데 제일 소중한 예수님과 그의 성경 말씀은 안 태웠습니다. 내 안에 계신 예수님은 안 태우고 내가 외친 이 성경 말씀은 항상 다른 건 못 꺼내도 성경 말씀을 꼭 붙잡고 태우질 않았다. 오늘 그런 신앙으로 여러분 무장한다면 주의 평강이 여러분의 것입니다. 할렐루야. 주의 위로가 함께할 줄 믿습니다. 그 D.L. 무디에게 큰 하나님의 위로가 임해서 그로 하여금 온 세계에 영향을 끼치게 되었습니다. 우리 성경 한 절만 보고 기도하겠습니다. 이사야 49장 13절. 하늘이여 노래하라, 땅이여 기뻐하라, 산들이여 즐거이 노래하라. 여호와께서 그의 백성을 위로하신 그의 고난당하는 자를 긍휼히 여기실 것입니다. 할렐루야. 하나님은요, 주의 백성들을 절대로 실패, 낭패, 괴로움 속에 그냥 처박아 두지 않습니다. 분명히 여기에 말씀했어요. 하나님의 백성들을 위로한다고 말씀했습니다. 하늘이여 노래하라, 땅이여 기뻐하라, 산들이여 즐거워하라. 하나님이 그 백성을 위로해 주신단 말이에요. 여러분과 나는 그 백성입니다. 아픔이 있고 괴로움이 있고 슬픔이 있고 우울함이 있고 원통함이 있고 안타까움이 있고 질병이 있고 가난이 있고 왜 소외당하고 하는 일마다 막 불통하고 멸치천대받고 그런 일이 있어도 하나님은 위로해 주십니다. 하나님께서부터 오는 위로를 여러분이 받아야 참된 은혜와 평강이 평생에 함께할 줄 믿습니다. 이 은혜가 여러분에게 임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이 한 주간 동안 지치고 상한 심령들, 힘들고 어려운 세상을 여기까지 하나님 도와주셨고 살아오게 하신 우리 성도들 머리머리 위에, 전 세계 시청자들의 저들의 머리 위에 능력의 손을 얹어 주시옵소서. 저들에게 큰 평은혜와 평강을 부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